수도권을 중심으로
중국에서 발생한
In breaking news, New Zealand has recorded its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 일상이
first COVID nineteen cases.
서울시도 오늘 자정부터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합니다.
멈춰진 지금, 경기도가 다시 국민 여러분들께 되돌려 드립니다. 맑은 물, 미세먼지 없는 그대로의 자연을. 계곡을 지키는 것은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곡을 지키는 것은 새로운 미래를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 가족들에게 지금 보여주세요. 그리고 직접 만지고 느끼게 해주세요. 숲속 계곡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울림들, 다양한 동식물, 자연과 친구가 되는 방법을. 경기도는 모든 국민 가까이 쉽고 안전하게 찾을 수 있는 숲 계곡을 다시 국민 여러분들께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시민, 국민의 마음에 자연을 담다. 새로운 경기, 공정한 세상을 만듭니다.